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지금 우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좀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과 그리고 영상으로 계속해서 좀 남기고 있는데요. 자, 이 원전 같은 경우는요, 왜 중요하냐. 지금 젠슨황 씨이오도 그랬어요. 젠슨황 씨이오도 그렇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더 화두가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에스에스와 지금 뭐죠? 원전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자, 지금 며칠 전이었죠. 한 이틀 전에 기후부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예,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국내 에이아이디씨, 에이아이 전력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에너지 믹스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원전, 지금 정기본 십일 차와 같이 원전 이 두 기를 지금 신 추가적으로 건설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국내에서도 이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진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부품 관련된 종목이죠. 노네핵 계측기 관련된 종목인데, 자, 이 노네핵 계측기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이 기술력을 갖고 있는 국가는 딱 세 국가밖에 없죠. 대한민국, 미국, 프랑스. 자, 지금 이 세 나라가 모두 다 무슨 기업, 어느 나라입니까? 지금 원전 관련돼서 좀 대표적인 기업들입니다. 자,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가, 이디에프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웨스팅하우스가 있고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팀코리아라고 해가지고 이제 통합적인 팀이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서 이제 우진 같은 경우는요, 이 팀크로, 팀코리아의 일원으로 계속해서 좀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노네 계측기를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국산을 하고 기업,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우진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기술력은요, 지금 국제법상 수출이 금지되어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워낙에 지금 보안상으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기술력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국제법상 이제 기술력, 기술 이전 자체가 안 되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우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우진 같은 경우는요, 이제 에스엠알과 원전 관련돼서 대장이라고 불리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계속해서 이 협력 관계를 깊게 갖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왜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왜 이렇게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은, 지금 미국도 미국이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전력 수요량이 오 년 뒤에는 두 배 이상 칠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그런 분석들이 나오면서 전 세계가 지금 전력 안정적인 전력 확보를 위해서 힘쓰는 모습들을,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원전을 계속해서 주목을 하면서 어, 여기에 따른 이 수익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좀 증폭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우진, 우진뿐만 아니라 지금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과 하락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미국에서도요, 지금 이런 얘기가 나왔죠. 미국 상무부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한국과 일본한테 받은 대미 투자 칠천오백억 달러를 가지고 원전 건설부터 먼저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온 만큼 거기에 따라서 수혜 기대감들이 굉장히 증폭이 되고 있다. 자, 물론 이 미국 시장에서의 미국 시장에서 일본이 원전 원전 기술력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원전 기, 이제 원전 기술력 좋은 기술력 갖고 있다 한들 지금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요, 자국민들을 또 보호, 보호를 해야 되는 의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 또한 과거에 지금 한번 원전 사고가 있었던 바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도 아직까지도 이제 이 원전 사고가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대한민국의 원전 기업들을 좀 컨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이제 뭐 거기에 따른 수혜가 굉장히 좀 증폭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면서 지금 원전 관련된 종목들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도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우진 같은 경우는요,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매년마다 실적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이 논의, 즉 이 논의 계측기뿐만 아니라 계측기 자체는요, 대형 플랜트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부품이다 보니까요, 무조건 원전 관련된 내용들보다는요, 지금 전반적인 대형 플랜트 관련된 지금 이 발전기, 발전소 관련된 내용들도 굉장히 좀 증폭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한번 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뉴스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상무부 한일 대미 투자 칠천오백억 달러를 가지고 원전 건설로 시작을 한다라는 뉴스가 지금 십이월 삼일부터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내용이에요. 이 비에이치아이는 앞에는 좀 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요, 젠슨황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원전 에이아이 산업의 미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발언을 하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비에이치아이뿐만 아니라요, 지금 원전 관련된 종목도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국내에서 나온 뉴스인데 지금 보시면요, 에이아이 광고 외쳐도 전기 부족하면 공연불, 태양광 발전으로는 감당 못한다 라는 뉴스가 기후부에서 나왔습니다. 기후 에너지 환경부 전망에서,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 소비는 두 배 증가를 하는데 지금 원전 일 점 팔 기면 해결 가능한데 정부 에너지 믹스 재조정 시급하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죠. 지금 정부에서는요, 지금 신재생 에너지를 계속해서 푸시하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뭐 맞는 말이기도 해요. 이제 원전 건설이 되는데 오 년 가까이 걸린다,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걸리고 걸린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있는데, 자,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이 저번 이제 올 유월 달이었나요? 유월 달에서 이제 공개석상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원전 원전이 중요한 건 안다. 하지만 지금 당장에 지금 부족한 전력 전력 수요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만큼 중, 가장 빠른 시일상 가장 빠른 게 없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신재생 에너지를 강하게 푸시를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현 시점에서 부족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요, 더욱더 부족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기본 십일 차에 따른 내용으로 보면요, 신규 원전 두 기를 건설하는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어, 그러니까 예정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 시나리오대로 안 간다고 하면은 지금 기후부에서는요, 굉장히 좀 이제 더욱더 이제 전력 관련돼서 지금 문제가 생길 것이다라고 하면서 오 년 전 전력난과 같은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지금 원전에 대해서 지금 보는 시점들이 좀 점점점 바뀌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우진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된 종목들 전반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좀 변동성이 굉장히 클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